안녕하세요. 경리티비 한아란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판매 내역 파일을 이용하여 재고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상품별로 재고가 몇 개 있는지 나타내는 재고장을 만들 건데요. 먼저 엑셀을 엽니다. 상품별로 만들 거라 제목은 먼저 A 상품 재고장, 그리고 번호, 날짜, 창고, 라트 번호, 거래처, 입고와 출고, 그리고 재고까지 입력하고요. 좀 보기 좋게 바꿔볼게요. 제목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주고 글씨 크기도 크게 바꿔주고요. 번호부터 재고까지를 선택해 색을 넣어주고 가운데 정렬을 합니다. 또 번호별로 그 내역을 판매 내역에서 가져올 겁니다. 판매 내역 파일을 엽니다. 여기서 A 상품만 조회해 볼게요. 그럼 이 번호를 복사해서 재고장 파일에 붙여넣기. 그럼 이 일 번에 맞는 내역을 옆에 가져와야 하니 함수를 사용합니다. 는 인덱스 가로 열고 판매 내역의 전체 영역을 선택해 줍니다. 에이 삼부터 케이 십까지. 하지만 이 이후로 많은 데이터를 계속 입력해 줄 것이니 맨 뒤에 있는 십을 구천구백구십구 정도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콤마, 매치 가로 열고 이제 이 번호와 같은 값을 가져와야 하니 번호가 들어있는 셀을 선택합니다. 이 열에만 번호가 들어있는 것이라 앞에 있는 A는 앞에 달러 표시를 넣어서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콤마. 이제 판매 내역 파일에서 이 번호가 들어있는 영역을 선택해줍니다. 에이 삼에서 십까지. 그런데 또 이 밑으로 계속 입력해 줄 거라 십을 구천구백구십구 정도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콤마, 숫자 영을 넣어주고요. 가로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콤마, 매치 가로 열고 이제 날짜와 같은 값을 찾아야 하니 큰 따옴표 안에 날짜라고 써줍니다. 그리고 콤마, 이 날짜는 판매 내역의 이 부분 에이 삼에서 케이 삼에 들어있으니 여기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콤마, 숫자 영을 넣고 가로를 두 번 넣어서 닫아줍니다. 그리고 엔터. 그럼 이렇게 값이 들어가죠? 이 부분을 간단한 날짜로 바꿔주면 이렇게 맞게 날짜로 나옵니다. 그리고 옆으로 끌어줄게요. 날짜는 아니니 다시 일반으로 바꿔준 후 함수 중에 두 번째 매치의 앞부분, 날짜라고 쓰여져 있는 것을 창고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해당하는 창고가 들어가지죠. 다음 옆으로 또 끌어주고 이제는 창고를 라트 번호로 바꿔줍니다. 값이 뜨는 것을 확인한 후 다시 옆으로 끌어주고 또 거래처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옆으로 출고까지 끌어줍니다. 입고는 우리가 판매 내역에 입력하지 않았으니 지워주고 출고에는 거래처 부분을 수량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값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월 오일에 부산 창고에서 백 개를 무한상사에 나간 내역 잘 가져왔네요. 그럼 여기서 밑으로 끌어주면 이 다시 일 번의 거래, 삼 다시 이 번의 거래도 마찬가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 보면 출고한 내역만 있지 입고나 현재 남은 재고는 몇인지도 표시해야 되겠죠? 그럼 우선 일 번 거래 위로 행을 하나 추가한 후 입고한 내역도 넣어볼게요. 일월 오일 부산 창고에 이백 개가 입고되었다. 그럼 라트 번호는 입고 날짜로 주로 설정하니 입고일인 이공이공 공일 공오로 넣어주고요. 거래처는 매입한 곳이 되겠죠. 재고는 입고 마이너스 출고로 계산식을 넣어주고요. 그럼 그 밑에 재고 계산식은 그 전에 재고 플러스 입고 마이너스 출고로 넣어줍니다. 이 내용만 보면 지금 삼 다시 이 번의 거래가 서울 창고에서 하나가 나갔는데 서울 창고에는 지금 재고가 없는데 나간 내역만 있으니 삼 다시 이, 이 위로 행을 두 개 추가해서 입력해 볼게요.
부산 창고에서 서울 창고로 옮긴 거래를 넣어볼게요. 이월 육일 부산 창고에 같은 lot 번호로 서울 창고로 열 개를 출고했다. 그럼 서울 창고에서는 입고가 된 것이니 마찬가지로 입고에 열 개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입고된 거래를 넣어줄게요. 이월 팔일 부산 창고로 백 개 입고됐다는 거래를 입력합니다. Lot 번호는 입고일이니 이공이공 공이 공팔이 되겠고요. 그리고 밑에 합계를 넣어줄게요. 거래처까지 선택해서 병합하고 입고의 합계, 출고의 합계를 각각 넣어줍니다. 그리고 재고는 바로 입고 마이너스 출고로 계산식을 넣어줍니다. 현재 A 상품의 재고는 백사십구 개가 있네요. 그럼 이 재고가 서울 창고, 부산 창고 각각 몇 개가 있는지, 또 lot 번호가 여러 개라면 그 번호대로 몇 개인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합계 밑으로 창고별, lot 번호별로 합계를 넣어보겠습니다. 서울 창고, 부산 창고, lot 번호를 넣어주고요. 보기 좋게 병합도 하고 색도 넣어주고 둘레도 쳐줄게요. 그럼 이제 서울 창고에 이 lot 번호의 합계, 부산 창고에 이 lot 번호의 각각의 합계를 넣어줘야 하는데요. sumifs라는 함수를 사용할 겁니다. 좀 이해를 돕기 위해 직접 입력하지 않고 수식의 함수 삽입 메뉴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함수 검색에서 영어로 sumifs를 입력하고 검색하면 나오는 이 함수를 선택해 확인.
다음 첫 번째 칸은 밑에 설명을 보면 합을 구할 실제 셀 영역을 선택하라고 했으니 입고 내역이 있는 F열을 선택해 줍니다. 다음 두 번째 칸은 조건을 적용시킬 셀 범위입니다. 창고 구분이 들어있는 영역 C열을 선택해 줍니다. 그럼 이제 서울 창고와 같은 값을 찾아야 하니 서울 창고가 들어있는 셀을 선택하고요. 네 번째 칸은 그 다음 조건, 이제 lot 번호가 들어있는 영역을 선택합니다. D열이 되겠네요. 다음 해당 lot 번호가 들어있는 셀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확인해서 나오면 이렇게 값이 들어가지죠. 다른 칸에도 값을 넣어야 하니 함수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먼저 서울 창고 출고 쪽에 넣고 합계가 계산되는 영역만 다르니 맨 첫 번째 영역 F열을 G열로 바꿔줍니다. 그럼 서울 창고 입고 열 개, 출고 한 개로 재고는 입고 빼기 출고 계산식을 넣어주면 아홉 개가 있는 걸로 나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부산 창고도 넣어줍니다. 여기서는 이제 찾는 값이 들어있는 셀, 즉 서울 창고가 들어있는 셀을 부산 창고가 들어있는 걸로 바꿔주고요. 다음 lot 번호가 들어있는 것도 부산 창고의 lot 번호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출고 쪽에도 다시 함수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로 값을 넣어준 후 계산되는 처음 영역을 G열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lot 번호 하나가 더 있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값을 넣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창고별, lot 번호별로도 총 입고 합, 출고 합, 그리고 현재 재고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품별로 시트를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출고 내역은 index match 함수를 사용해서 번호만 입력하면 값을 가져오게끔 했지만 판매 내역 파일에 입고된 내역은 입력하지 않았으니 입고 내역만 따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의 중소기업들은 입고보다는 출고가 양이 더 많아 이 정도면 쉽게 작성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재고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